두리번 두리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3 엄마로 돌아온 이은영 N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고3이 된 저희 딸 교복을 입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네, 이 마이크는 내려놓고 하겠습니다. 이거 키지도 않았어요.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도 유치원 어린이집 개학이 무기한 연기되면서 무급휴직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마음도 힘들었는데요. 한편으로는 평소에 돌아보지 못했던 그런 것들, 또 소중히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시간도 갖고 있고요. 또 자아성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도 갖게 되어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들 많이 어렵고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겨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어려움을 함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분들, 직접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 분들 힘내시고 잘 이겨나가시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제가 음반 발매 소식을 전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드디어 4월 10일에 고3 엄마 음원이 발매됩니다. 와! 네, 4월 10일 이후에 멜론벅스 지니, 네이버 뮤직, 소리바다 올레, 몽키3, FLO 등 음원 사이트에서 고3 엄마 이은영을 검색하시면 만나실 수 있고, 저도 빠른 시일 내에 뮤직비디오 영상을 완성해서 은영앤 뮤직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3 엄마는 저희 딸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만들어진 곡입니다. 이 노래 가사는 요즘 고등학생들이 해야 하는 엄청난 양의 과제들과 공부, 그리고 복잡한 대입제도 내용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원해야 하는 고3 학부모님들의 마음도 함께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번 곡은 모든 악기를 건반으로 찍었고 단조와 장조를 넘나들면서 저의 마음을 음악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덕분에 교복도 입어보고 참 좋았습니다. 이런 장르의 노래는 사실 처음 만들어보고 이런 소리 그리고 이런 편곡을 처음 해보는 터라 좀 어려웠고요. 정준호 간사님과 미디 작업을 하면서도 막막하고 고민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완성이 된 음악이라 더 저에게는 소중하고 의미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어려운 작업이었지만 또 굉장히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곡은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작업에도 정말 정성 들여서 음악 작업 그리고 녹음, 썸네일 제작까지 힘써주신 정준호 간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부족한 저의 목소리를 잘 녹음해주신 퍼즐 레코딩 스튜디오 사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지지해주는 가족 사랑합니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지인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올해 고3들 완전 멘붕이죠. 지금까지 이런 고3은 없었다 할 정도로 정말 최악의 환경인데요. 전 세계가 힘든 상황인지라 우리 학생들 스케줄 관리 잘 하시고 정신줄 잘 잡아서 내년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딸을 비롯해서 대입 준비하는 학생들, 그리고 취업 준비하는 모든 학생들 힘내시고, 또 우리 고3 엄마들 그리고 교사분들 함께 힘냅시다. 화이팅! 네. 4월 10일에 발매되는 고3 엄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6월에는 성경 말씀을 골로새서 말씀으로 가사를 만든 CCM 너희는이라는 곡을 또 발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그때 돼서 음반에 관련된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모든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자유롭게 대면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을 때 못 뵀던 많은 분들 만나서 삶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은영 인사드렸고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 다음에 만나요. 모두들 안녕!